우리가 표현하는 것을 압니다. 성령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이 땅에 표현되어지는 사랑의 표현을 가지고서 디모데전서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라는 디모데전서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게 함으로써 성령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힘과 평화를 위해 노력합시다. 우리 스스로 깨끗해지도록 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합시다. 우리는 주님께 육적인 삶과 영적인 삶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달라고 간구합시다. 행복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행복은 건강을 땅에서 얻을 수 없는 것처럼 땅에서 캐낼 수 없습니다. 원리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표현하는 것을 압니다. 만일 당신이 불만이나 비참함을 안다면 당신은 왜 그렇지도 않으면서 그것이 당신의 표현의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분명히 땅에서 축복을 캐내도록 창조되지 않았으며 땅에 축복을 부어 넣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축복의 태도를 지니고 있어서 우리의 표현을 하는 것이 모든 상황에서 그 성품과 특성을 지니고 있다면 우리는 부수적으로 영의 경험의 관점에서 축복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표현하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는 것을 압니다. 아마 그것을 당신의 눈앞에 불의 글씨를 써놓을 수 있다면 당신 앞에 오는 모든 상황에서 당신 앞에서 반짝 떠오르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당신의 표현이 저주로 드러나기 전에 잠깐 멈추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선물과 온전한 선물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가 노력 없이는 인간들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연약함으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러한 복음을 위해 항상 사랑의 표현을 결정하도록 합시다. 우리의 하나됨 전체의 원숙함으로써 Oneness, Wholeness, Integrity에 드러나기로 인간은 영적 지각과 창조적 지혜 또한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참된 정화의 과정을 거친 후에서 주님의 표현하신 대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의 실제와 영적 성숙을 제1의 가치로 하나님의 우선으로 하는 순간 다시 보라, 천국이 여기 가까이 와 있느니라입니다. 회개의 창조의 의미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민감하게 섬세하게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일어나 깨어나라, 원숙함에 이르러 아름다움으로 다시 보라이다입니다. 우리는 회개라는 말이 있는데 그 의미는 히브리어에서 돌아오다 라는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는 의식이 다른 곳에 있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뜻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두 가지 특성이 있는 것입니다.
붙잡지 말라. Let go. 흐르게 하라. 붙잡지 않는다. 이라는 것들로 희랍어에서 회개는 메타노니아입니다. 그 의미는 다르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고 아름다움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 두려움, 아, 내가 쪼다다라는 그러한 왕의 네거티브적인 그런 요소들을 갖고 있죠. 바보 같은 그러한 것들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회개하는 것입니다. 다시 회개하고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나는 왕이다. 나는 참된 존재이다. 나는 참된 아름다운 존귀한 존재이다라는 자리로 다시 회복하고 돌아오고 제자리, 그 원래의 본성의 자리, 원형의 자리로 돌아오다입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어떤 어둠에 빠져있을 때 대개 회개입니다. 그것은 회복의 존재가 다시 사고하고 다시 보고 그 자리에 돌아오십시오입니다. 깨어남은 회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어떤 의식적인 어둠 안에서 회개라는 것이 다시 보다, 다시 생각해보다, 아름다움 참 존재로 깨어서 돌아오다입니다. 어떤 상황 안에서 이미 존재하고 있는 아름다움을 다시 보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내려주십시오. 주님의 사랑 안에서 깨어있어 아름다움에 대해서 민감하게 섬세하게 깨어있으라는 회개의 중심으로 맞춘 채 온숙함으로 참 존재로 일어나라, 깨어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회개하라. 그 말은 바보 멍청이로 있는 곳에서 나와서 참 존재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원형을 잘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냥 회개라 하면 뭐 잘못된 것을 고치고 뭐 이러한 것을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는데, 진정한 성직자는, 목회자들은 회개하라는 의미는 나의 공격성, 두려움, 수치심, 쪼다 바보로 있는 상황에서 참 존재로, 존귀함으로, 왕으로서 그 원형으로 다시 돌아가라, 회복하라는 말의 뜻을, 의미를 깊이 인식하도록 하십시오. 메타노니아! 다바! 이런 말을 제대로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회개하는 것은 매 순간 서비스하고 교육하고 배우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회복하는 것입니다. 왜 그걸 못하고 있습니까? 나는 할 수 있다! 예! 이러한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저희를 돌봐주시고 축복 주시옵고 평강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